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로 가게터, 집터, 또 조상님의 산소터를 수맥을 차단하고 음기를 제거해서 120점 최고의 명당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지안 이영세입니다. 원래는 2023년도 윤달이 들었습니다. 참 여러분들 산소 관리하기가 엄청 힘들죠. 그래서 모든 집안에서는 흩어져 있는 산소를 한 군데 모아가지고 우리 가족 묘지를 만들려고 많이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벌초하기 힘들죠. 멧돼지 대들어서 산소를 파헤치죠. 또 벌초하다가 벌에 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윤달에 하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족묘지는 흩어져 있는 산소를 한 군데 옮길 때는 기존의 산소보다 7배가 이상 좋아야 됩니다. 좋은 데 계시다가 나쁜 데로 오면은 분명히 그 집안은 얻어맞습니다. 또 가족묘지를 할 때는 음택이 아니라 양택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음택은 명당이 가로 1m, 세로 2m 밖에 안 됩니다. 혈이. 그러면 그 옆에는 다 수맥이 있습니다. 그러나 양택은 두리뭉실하게 집터입니다. 집터. 그러면 전체가 다 두리뭉실 수맥이 없는 그런 터를 30평, 40평, 50평을 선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 납골당도 보면은 정말 그 크기 납골당 안에 40기, 50기, 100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선택 잘못하면은 그 집 온 집안 가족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큰 피해를 볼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가족 납골기를 한번 보십시오. 이 납골기는 터가 어떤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이래 보면 딱 중간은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20, 최악으로 안 좋습니다. 이 중간에는. 그러면 양 옆으로는, 양 사이드는 딱 봅시다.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10. 이쪽에도 보면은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10. 여러분 보십시오. 중간에는 마이너스 120이고 양쪽 사이드는 110입니다. 그러면 이 자손, 이 집안 모두가 다 여기다 모실 것인데, 그러면 이 집안의 자손들은 사주가 어떻게 태어나겠습니까? 모두가 다 마이너스 110, 120 이렇게 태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는데 얼마나 고통을 주겠습니까?
아무리 좋던 사주도 부모님을 여기다 모시면 사주가 뚝 다운이 됩니다. 모든 그 손자들까지 사주가 마이너스 110, 120으로 바뀌는 거죠. 마이너스 110에는 건강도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장애인 치고 사주 좋은 장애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0에서는 정말 장애인도 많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 묘지를 할 때는 꼭 양택을 찾아서, 아니면은 그 기존의 묘를 저를 불러서 그것을 명당을 만들면은 빠르면은 한 달 안에, 늦으면 6개월 안에 다 성천을 합니다. 모든 조상들을 성천을 시키고 나서 다 불러 모아서 가족 묘지를 해도 그건 참 무방합니다. 그 혼은, 그 육신은 묻혀 있어도 혼은 없으니까요. 딱 다 성천했으니까요. 그때는 마음대로 고하지 않고도 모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면은 화장을 해서 이렇게 모시려고 하죠. 이렇게도 하죠. 이런 터가 세상에 어디 나오겠습니까? 양택도 찾으면은 여기는 좋고 여기는 좀 나쁠 수도 있고, 0점도 있다가 또 여기는 30점, 50점도 있고, 양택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두리뭉실 수맥은 없는 데가 많습니다. 잘 찾아야 됩니다. 정말 우리 가족 묘지 만들 때는 선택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 온 가족이 크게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걸 할 때는 여기 전체를 수맥을 차단해서 여기를 120점, 100점 이상을 만들어 놓으면 여기는 시간 분류를 필요도 없이 그냥 막 모셔도 됩니다. 또 100점 이상 이런 곳에 모시면 금방 성천을 합니다. 성천하는 것은 터가 100점 이상이 되어야만 성천을 합니다. 지옥, 연옥, 구천, 중천, 상천이 있는데 상천에서도 상중하가 있죠. 그러면 100점 이상일 때는 상천에서도 고의 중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중에 올라가면 그 육신은 묻혀 있어도 혼은 없습니다. 제사에도 절대 안 옵니다. 제사 모실 필요가 없어요. 모셔도 안 와요. 저는 종손 종손에서 저도 11대 종손입니다. 11번째 종손입니다. 제사 하나도 안 모십니다. 다 올라갔기 때문에요. 제사 모셔도 안 와요. 그걸 어떻게 아느냐고요?
성천을 하면은 이 엘러드가 120점을 만들었을 때는 터가 이게 엘러드가 막 이렇게 막 돕니다. 그러다가 올라가면은 바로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듯이 이렇게 되죠. 성천한 지가 한 3개월 넘었으면 딱 일자가 됩니다. 딱 일자가 됩니다. 이렇게. 제가 처음에 유튜브 찍을 때 정주영 회장 산소터를 0점이라고 했습니다. 정주영 회장님 산소터 봐준 그 지안 선생님께는 정말 송구스럽기 거지없습니다. 왜 그랬느냐? 정주영 회장님은 벌써 성천한 걸 모르고 딱 이거 하니까 0점이었어요. 성천한 걸 제가 착각을 했죠. 그분은 벌써 성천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정주영 회장님의 산소터는 100점이었거든요. 정주영 회장님의 아버님 묘소도 100점이고 어머니 묘소도 100점입니다. 그러나 정주영 회장님 아버님 묘소에는 귀신이 옥죄고 있죠. 지금도 옥죄고 있습니다. 전혀 사진을 보고도 아니까요. 그래서 우리 가족묘지 정말 신중하게 그냥 편리하기 위해서 아무렇게나 생각하지 말고 정말 고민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가족묘지를 좋게 만들면은 그 집 가족은 대대손손 잘 될 겁니다. 이 터가 전체를 100점 이상 120점을 만들면 이 집 대대손손 사주를 100점, 110점, 120점으로 타고 태어난다면 모든 집안이 잘 먹고 잘 사는 재주를 줍니다. 사주가 좋았을 때 꼭 내가 사주가 좋으면은 나라의 대통령이 되고 정성이 되고 장군이 나오고 이건 거짓말입니다. 사주가 좋을 때 잘 먹고 잘 사는 재주를 준다는 겁니다. 또 이렇게 빨리 성천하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아주 조상님들이 성천을 해서 성천을 하면 조상님들도 행복하고 자손들도 얼마나 행복합니까? 자손들 사주 올라가죠. 운도 높아지죠. 그래서 이운달이 껴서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 정말 신중하게 하시라고 꼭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